오월 삼십일일 화요일 매일 성경 묵상을 시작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십사 장 삼십육 절에서 오십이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사 장 삼십육 절에서 오십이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사울이 이르되 우리가 밤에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동틀 때까지 그들 중에서 탈취하고 한 사람도 남기지 말자. 무리가 이르되 왕의 생각에 좋은 대로 하소서 할 때에 제사장이 이르되 이리로 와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사이다 하매 사울이 하나님께 묻자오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리이까? 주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되 그날에 대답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너희 군대의 지휘관들아 다 이리로 오라. 오늘 이 죄가 누구에게 있나 알아보자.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아들 요나단에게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죽으리라 하되 모든 백성 중 한 사람도 대답하지 아니하매 이에 그가 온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너희는 저쪽에 있으라. 나와 내 아들 요나단은 이쪽에 있으리라. 백성이 사울에게 말하되 왕의 생각에 좋은 대로 하소서 하니라. 이에 사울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 아뢰되 원하건대 실상을 보이소서 하였더니 요나단과 사울이 뽑히고 백성은 면한지라. 사울이 이르되 나와 내 아들 요나단 사이에 뽑으라 하였더니 요나단이 뽑히니라. 사울이 요나단에게 이르되 네가 행한 것을 내게 말하라. 요나단이 말하 이르되 내가 다만 내 손에 가진 지팡이 끝으로 꿀을 조금 맛보았을 뿐이오나 내가 죽을 수밖에 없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요나단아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백성이 사울에게 말하되 이스라엘의 이 큰 구원을 이룬 요나단이 죽겠나이까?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할 것은 그가 오늘 하나님과 동역하였음이니이다. 하여 백성이 요나단을 구원하여 죽지 않게 하니라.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 추격하기를 그치고 올라가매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사울이 이스라엘 왕위에 오른 후에 사방에 있는 모든 대적 곧 모압과 암몬 자손과 에돔과 소바의 왕들과 블레셋 사람들을 쳤는데 향하는 곳마다 이겼고 용감하게 아말렉 사람들을 치고 이스라엘을 그 약탈하는 자들의 손에서 건졌더라. 사울의 아들은 요나단과 이스위와 말기수아요. 그의 두 딸의 이름은 이러하니 맏딸의 이름은 메랍이요 작은 딸의 이름은 미갈이며 사울의 아내의 이름은 아히노암이니 아히마아스의 딸이요 그의 군사령관의 이름은 아브넬이니 사울의 숙부 넬의 아들이며 사울의 아버지는 기스요 아브넬의 아버지는 넬이니 아비엘의 아들이었더라. 사울이 사는 날 동안에 블레셋 사람과 큰 싸움이 있었으므로 사울이 힘센 사람이나 용감한 사람을 보면 그들을 불러 모았더라. 아멘.
성경에 등장하는 제비 뽑기에는 신적인 권위가 있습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경품 추첨이나 행운권, 복권 추첨 같은 요행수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친히 개입하셔서 제비 뽑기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오늘 본문의 사건처럼 어, 책임 소재가 다른 사람에게 있다 해도 하나님께서는 요나단을 두둔하지 않고 거짓 결과를 제공해 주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제비 뽑기를 통해서 금식을 어긴 사람이 요나단이라는 사실을 알려주셨습니다. 금식을 어긴 것이 요나단의 잘못이 아니었다 할지라도 그걸 덮어주기 위하여 진실을 왜곡하지는 않는다는 거지요. 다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은 진실은 드러내되 또 다른 진실을 통하여 건져주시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요나단도 마찬가지입니다. 제비뽑기의 진실 앞에서 결코 자신을 변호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죽을 수도 있는 목숨이 달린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솔직하게 진실을 그대로 고백합니다. 동정을 얻기 위하여 사실을 가감하지도 않습니다. 요나단의 이런 태도는 우리가 정말 닮아야 할 모습입니다. 우리는 때로 하나님의 말씀을 내 편리대로 가감하기도 하고 왜곡하기도 하고 내게 좋아, 내게 좋은 것만 골라서 취하기도 합니다. 축복의 말씀, 위로의 말씀은 좋아하고 경고와 심판과 저주의 말씀은 자꾸 외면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축복의 말씀과 저주의 말씀은 두 날개에 해당합니다. 새나 비행기가 하늘을 제대로 날아오르려면 반드시 건강한 두 날개가 함께 있어야 되잖아요. 신명기 이십팔 장을 보면 축복의 말씀과 저주의 말씀이 함께 나와요. 두 말씀을 다 우리는 마음 깊이 새겨야 됩니다. 축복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더 선한 일을 행하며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를 끌어주며 그렇게 동기를 유발하도록 돕는 말씀이에요. 또 저주의 말씀은 혹 우리가 잘못된 길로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지키며 넘어지지 않도록 붙들어주는 역할을 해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축복의 말씀, 저주의 말씀 다 우리에게 꼭 필요한 말씀들입니다. 축복의 말씀을 말할 때는 더없이 좋다고 하지만 여러분, 저주의 말씀은 우리가 일종의 경고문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아, 저는 담배를 태우지 않지만 담배갑을 보면 흡연의 위험성을 경고하려고 거기에 아, 그 폐암에 걸린 그런 사진들을 아, 거기다 그, 그 담아놨잖아요. 또 뭐 마약이나 음주운전에 대한 경고문 같은 경우도 아주 정말 그대로만 보면 굉장히 끔찍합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만약에 술이나 뭐 담배나 마약 같은 일시적 쾌락에 우리가 몸을 던졌을 때 평생 겪어야 될 피해가 얼마나 큰지를 알게 하고 그것 때문에 인생을 망치지 않도록 막아주기 위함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나온 저주의 말씀도 우리를 지켜주기 위한 하나님의 배려라는 거죠. 그래서 축복의 말씀, 저주의 말씀 다 마음에 새기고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요나단은 정직하게 자신의 잘못된 행동을 인정합니다. 변호하지도 않습니다. 또 구차하게 생명을 구걸하지도 않습니다. 비록 자신이 금식을 맹세하는 그 현장에 있지 않아서 그것이 모르고 행한 결과였다 할지라도 사울이 시킨 맹세가 하나님 앞에서 세운 맹세였기 때문에 제비뽑기 결과를 통해 나타난 그 결과를 순순히 인정함으로써 하나님의 권위도 인정하고 아버지의 권위도 지켜줍니다. 반면에 아버지의 권위를 지켜주는 아들을 사울은 지켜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요나단이 잘못했다고 시인하는 것을 이용하여 책임을 요나단에게 전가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신은 책임을 빠져나오려고 하지요. 이렇게 요나단의 시인과 사울의 책임 전가로 인하여 자칫 요나단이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그를 건져주셨을까요? 백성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모든 백성이 하나같이 요나단을 변호하고 나선 거예요. 사십오 절을 보면 백성들이 한 마음으로 요나단을 지켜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이 장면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이 정말 신비롭다는 거죠. 진실은 밝히시는데 또 다른 구원의 길을 하나님께서 열어주시거든요. 요나단이 금식의 맹세를 어긴 것 때문에 제비뽑기를 통해서 그가 책임이 드러났지만 백성들의 하나된 청원을 통하여 하나님은 요나단의 생명을 구원하여 주셨어요. 우리가 믿음의 길로 또 말씀대로 살다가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어려움에 처할 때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방법을 통해서라도 우리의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우리를 건져주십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행한 대로 결국은 갚아주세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진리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기만 하면 됩니다. 때로는 억울하게 모함을 당하고 때로는 생명의 위협까지 당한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진리의 길로 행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결국은 건져주시고 우리를 의롭게 하실 겁니다. 절대로 흔들림 없이 모든 것 하나님께 맡기고 꿋꿋이 요나단처럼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신의 책임을 회피하지 않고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며 아버지를 지키던 요나단을 하나님은 백성들을 통하여 건져주시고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시는 이 놀라운 신비가 우리 삶에도 많이 드러나는 것을 우리는 경험합니다. 그렇기에 어떤 일이 있어도 의의 길로 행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지키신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며 꿋꿋이 오늘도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진실을 밝히시되 또 다른 구원의 길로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며 오늘도 의로운 길로 믿음을 지키며 꿋꿋이 걸어갈 것을 굳게 결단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이들의 삶과 가정과 생업과 앞날과 우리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